예, 안녕하세요. 체데크 자전거 운영자 오스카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저희 체데크 자전거에서 새로운 방식의 판매를 시작했기 때문에 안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저에게도 어, 몇 차례 이메일을 보내서 어, 체데크 자전거에 프레임만 구입할 수 있냐고 질문하신 분들이 계셨는데요. 어, 본사 입장에서는 프레임만 판매하는 것을 하지 않았는데 어, 이제는 프레임 판매를 시작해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 오늘 또 공지가 나갔는데 어, 프레임 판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저희가 판매하는 그 프레임이라는 것이 정확히 어떤 부분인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핸들바, 그리고 핸들 포스트, 아, 그리고 포크, 이 부분이 어, 프레임만, 보통 이제 프레임이라고 하면 메인 프레임하고 리어 프레임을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이 앞부분이 전체가 다 포함이 되어 있고 핸들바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핸들, 어, 이 뭐라 그러죠? 손잡이 부분은 여러분들의 튜닝 욕구가 강한 부분이기 때문에 포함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메인 프레임, 그 다음 리어 프레임, 아, 그리고 어, 체데크의 이 rear mudguard는 실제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어, 장점이 많다고 생각하시지만 튜닝 욕구를 갖고 계신 분들은 좋아하지 않으실 수 있어서 포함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트 포스트까지, 예, 지금 보이는 이 카본 몸체 전체를 어, 포함해서 판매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작업하실 때 어려운 부분이 여기 행어 부분일 거예요. 이 행어는 저희가 달린 채로 같이 판매를 하도록 할, 어, 할 예정이니까 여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rear derailleur를 다실 수 있도록, 예, 행어까지 포함을 해서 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 바퀴를 다시거나 또는 rear mud를, mudguard를 다시거나 하시는 것은 여러분들의 옵션에 해당하겠습니다. 프레임만 구매하셔서 어, 자신이 원하는 커스텀 자전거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어, 제 입장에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걱정이 돼요. 어, 체데크 자전거는 기본적으로 시장에서 구할 수 있는 어, 대부분의 제품, 부품들과 호환이 되도록 어, 특수한 사이즈가 아니고 시장에서 구할 수 있는 제품들과 호환되도록 제작을 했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커스텀 되어야 될 부분들도 있는데, 우선 첫 번째는 wheelset입니다. Wheelset이 대부분의 미니벨로는 이십 인치나 십육 인치인데 저희는 십팔 인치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알루미늄 wheelset은 구하기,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저희 그, 어, 저 삼발이, 예, tri, tri-spoke wheelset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십팔 인치를 구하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어, 커스텀 자전거를 제작을 하는데 wheelset만큼은, 어, 체데크의 wheelset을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 어, 체데크의 wheelset을 옵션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전면부에 있는 이 프론트 브레이크의 경우는, 어, 시장에서 여러분이 구하시는 제품을 사용하셔도 무방한데, 예, 여기는 이제 표준 사이즈이기 때문에요. 그런데 리어 브레이크는 어, 이 브레이크 arm의 길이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저희가 접이식 자전거이다 보니까 통상적인 자전거의 위치와 다른, 어, 여기에 지금 브레이크가 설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브레이크 arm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이 브레이크를 구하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아, 그래서 튜닝 자전거를 만드시면서 또는 커스텀 자전거를 만드시면서 이 리어 브레이크만, 어, 체데크 걸 쓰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도 저희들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프레임 판매를 하지 않았던 이유는, 어, 체데크라는 브랜드 이미지가 확립이 되어야 하는데, 어, 체데크라는 브랜드 이미지는 없는 상태에서 이 카본 차체에만 집중하셔서, 어, 많은 분들이 카본 차체를 가지고 여러 가지 다른 회사의 부품들을 사용을 해서 제작을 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체데크 자전거의 이 브랜드 가치를, 어, 이렇게 높여야 하는 단계에서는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어, 그동안에는 하지 않았는데요. 어, 지금 시점에서는 많은 분들이 체데크 자전거에서 알고 계시고, 이제는 소비자들의 튜닝 욕구를 또는 커스텀 욕구를 과감하게 받아들여야 될 시점이 아닌가 생각을 해서, 어, 저희 체데크 자전거의 프레임만, 어, 저희가 판매를 하도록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전거의 프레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여러 부품들을 사용하셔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커스텀 자전거를 제작하는 것을 본사에서, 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